우리에게는 옛날과 오늘이 있습니다. 이전과 이후가 있습니다. 오늘이 되면 어제는 과거가 됩니다. 사람들은 새 날이 되면 새로운 희망을 가지게 됩니다. 어제와는 다른 오늘이기를 바랍니다. 새해가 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새해가 맞을 때는 지난 해와는 다른 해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역사를 돌아보면 오늘이나 내일의 희망을 거는 것이 무의미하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전쟁이 없으리란 보장이 없고 앞으로 위기가 없으리란 보장이 없습니다. 어제의 어려움이 지나갔다고 해서 오늘의 안정과 평화가 보장된 것은 아닙니다. 한 달을 건강하게 지냈다고 해서 다음 달도 건강할 것이란 보장이 없습니다. 인간에게 오늘을 맞이하는 것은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미래를 맞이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전과 이후가 차이가 없다는 말입니다. 단지 차이가 있다면 이전은 확인된 불안함이요, 이후는 확인되지 않는 불안함입니다. 그래서 오늘이란 날은 앞을 예견할 수 없는 흑암 가운데 맞는 새날입니다. 만약 이러한 오늘이 계속 되어진다면 그 인생의 굴레는 비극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굴레 안에는 지루함과 답답함이 있고 꽉 막힌 출구 없는 공간이 있을 뿐입니다. 그 굴레를 벗어나지 못하는 한 우리의 연수는 70이요 강건하면 80일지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며 결국 죽음 앞에 무릎을 꿇는 처참함이 있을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인생에게 단 한 번만이라도 의미 있는 소망을 비추어 줄 빛은 없을까요? 우리에게 단 한 번만이라도 의미 있는 소망을 비추어 줄 빛은 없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태양빛이 아닌 다른 빛으로 떠오르는 오늘이 있어야 합니다. 그 오늘은 동일한 굴레에서 반복되어지는 날의 변화가 아니라 완전히 달라진 새로워진 날이어야 합니다. 체인지가 아닌 transform입니다. 단순한 변화가 아닌 완전히 바꾸어 놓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런 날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태양빛이 아닌 다른 빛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 빛으로 시작되어지는 새 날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십니다. 본문 2절 말씀에 보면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이 빛은 인간의 굴레를 벗기는 빛입니다. 흑암, 흑암. 이 말은 인생의 꽉 막힌 공간입니다. 자유가 없는 공간이요. 소망이 없는 공간이요. 앉아서 죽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공간입니다. 태양빛으로 떠오르는 새날이 있다고 해도 결코 헤어나올 수 없는 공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빛이 비추었습니다. 그 빛은 흑암을 몰아내는 빛입니다. 그리고 이 빛은 죽음의 그림자를 거두어내는 빛입니다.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생명을 비추는 빛입니다. 사망의 그늘이 드리운 곳에는 무서움이 있고 암담함이 있습니다. 절망과 아픔과 불안함으로 식은땀이 흐르는 곳입니다. 사망의 그늘이라는 굴레 속에서 살다가 사망을 맞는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 그러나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사람들에게 빛이 비추었다고 말씀합니다. 그 빛을 본 자에게는 시간적인 의미에서의 어제와 오늘이 아닌 생명의 의미에서 옛적과 이후라고 하는 분명한 선이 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본문 1절 보시면 전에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전에 고통하던 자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다시 말해 그 빛을 본 자는 다시 인생의 굴레 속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태양빛으로 인한 과거와 오늘이 아니라 하나님의 빛으로 과거와 오늘이 완전하게 나뉘어집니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으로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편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은 갈릴리 지역입니다. 동일한 곳이 옛적에는 멸시를 당했는데 이후에는 영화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동일한 인생이 동일한 나라는 존재에 하나님의 빛이 비추면 옛적에는 멸시를 당하고 옛적에는 스스로 생각해도 모자란 존재인데 빛을 보고 난 후에는 영화로운 존재가 됩니다. 상황이 바뀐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바뀐 것입니다. 이제까지는 시간만 새롭게 시작되면 내가 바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나를 바꾸어서 상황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빛은 무엇이기에, 그 빛은 무엇이기에 우리를 이렇게 바꾸어 놓았을까요? 그것은 한 아기의 탄생입니다. 한 아들의 탄생입니다. 본문 6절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오늘 또 아기들은 계속해서 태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아기에 태어난 것이 왜 특별한 일일까요? 그는 한 아기만이 아니라 한 아들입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이 말씀을 직역하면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하나밖에 없고 유일하신 하나님이 자신을 알리셨다는 말씀입니다. 한 아들이라고 말할 때에 이것은 육신의 의미에서의 아들이 아니라 아버지에게서 나왔기에 아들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그 아들은 하나님보다 못한 분이 아니라 하나밖에 없고 유일하신 하나님 자신입니다.
이제껏 하나님을 본 자가 없지만 그러한 하나님이 한 인간으로 자신을 나타내셨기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보게 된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길 그렇게 소원하셨던 하나님. 아담이 하나님을 버렸고 다시 노아의 아들들이 번성해 갔지만 바벨탑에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한 나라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을 열방에 알리시기를 원하셨지만 그 이스라엘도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인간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특권을 주셨건만 아무도 그 일을 즐거워할 만한 자가 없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버렸을 때에 하나님은 이 땅에 한 아기로 오신 것입니다. 왜 아기일까요? 왜 사람으로 오셔야 했을까요? 히브리서 4장 15절에서 그 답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동정이라고 하는 말은 몸으로 긍휼을 베푸신다는 뜻입니다. 몸으로 긍휼을 베푸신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마음만 쓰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몸으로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항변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모를 것이다. 하나님은 긍휼을 베푼다고 하지만은 동정하시기까지는 않을 것이다. 하지만 그러한 항변 앞에 하나님은 자신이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리시기 위해서 한 아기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면서 몸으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셨습니다. 그러면서도 죄는 없으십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멀리 계신 하나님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 보입니다. 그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분인 것을 알리시기 위해 성령으로 우리 몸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그리고 내가 탄식하지 않을 때에도 성령님은 날마다 탄식하심으로 우리의 사정을 하나님께 알리시고 계십니다.
내가 탄식하지 않을 때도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은 나 때문에 탄식하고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하시는 임마누엘의 열심과 소원과 사랑이 이 일을 이루셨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나의 인격 안으로 들어오신 하나님, 나의 인격이 뭐 그리 대단하다고 그 인격을 동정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우리에게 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우리에게 주신 바 되기 위해 나셨습니다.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 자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멀리할 수 있겠습니까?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외면할 수 있습니까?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믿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성탄의 의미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오늘은 어제 다음의 날이 아니라 창조 후의 창조입니다. 전혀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그 경이로운 창조의 길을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입니다. 아무도 밟아보지 못한 눈길을 하나님과 처음으로 밟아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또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기도가 아니라 오늘 또 하루를 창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태양으로 시작되어지는 날을 사는 자들이 아니라 새로운 빛인 영생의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제 날마다 하나님 나라에서의 오늘을 살아갑니다. 무엇을 거두어도 만족이 없던 자에게 추수의 즐거움이 있다고 3절에서 말씀합니다. 무엇을 해도 패배감밖에 없던 자에게 승리의 즐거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자의 인생의 굴레를 하나님이 완전히 꺾어버리셨기 때문입니다. 4절 말씀, 이는 그들이 무겁게 먼 멍에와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5절 말씀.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섬같이 살라지리니. 우리에게 남은 일은 그 아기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아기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 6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의미를 생각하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아멘. 그의 어깨에는 정사가 있습니다. 정사는 통치를 말합니다. 통치는 그의 어깨에서, 우리 어깨에서 이제 예수님의 어깨로 옮겨갔습니다. 역사를 다스리시는 정사는 예수님의 어깨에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의 어깨에 우리의 인생의 통치를 맡겨드려야 합니다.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어깨에 우리의 인생의 통치를 맡겨드려야 합니다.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기묘한 모사라는 뜻입니다. 이름은 그 사람의 성품을 요약합니다. 그의 인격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지혜가 모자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세상 역사의 정사를 그 어깨에 메고 계시니가 어찌 지혜가 없으시겠습니까? 그의 모략은 기묘하며 그의 지혜는 광대하신 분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생각을 예수 그리스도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편협된 내 생각, 잘못된 내 생각, 자기중심적인 내 생각을 예수 그리스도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생각이 나의 인생을 끌고 가게 해야 합니다. 기묘자 앞에서 인내하시고 주님의 지혜보다 앞서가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 눈에 감추어져 있지 않습니다. 숨어 있지 않습니다. 또한 그는 전능하십니다.
그의 통치와 그의 지혜 앞에 이 세상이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믿는 예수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 분명하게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영존하시는 아버지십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라는 뜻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버지와 한 분이시라는 말입니다. 또한 성경이 보여주는 아버지상은 세상의 아버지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를 염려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훈련하시는 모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우리의 인생을 아버지의 모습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는 평강의 왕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둘로 하나를 만드사 막힌 담을 없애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갈라놓았고 우리가 황폐하게 만들었던 것을 예수님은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화평의 길을 놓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창조자를 찾아갈 수 있게 해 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고 왜 아기로 오셨는가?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는 이 성탄절에 다시 한번 새길 수 있었으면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다스려지고 보장되는 나라입니다. 본문 7절을 보시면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어깨에 매어진 정사와 평강의 역사와 전능하시고 영존하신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되셔서 그 나라를 굳게 세워 가십니다. 지금 이후로 영원히입니다. 따라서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우리는 과거로의 돌아감이 없습니다. 과거로 돌아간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절대로 과거로 돌아감은 없습니다. 오늘은 어제의 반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오로지 지금 이후로 영생이 있을 뿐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 모든 것의 보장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어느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분입니다. 한 아기의 탄생. 그러나 그 아기 안에 담긴 하나님의 동정하심과 하나님의 인격을 볼 때 우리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왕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왕을 보기에 또한 백성된 나 자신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탄을 맞은 흑암의 백성들, 그리고 지금 이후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성탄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찬양하겠습니다.